이게 무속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마다 이제 결혼 시기, 결혼 운의 시기가 다 다르잖아요.
네. 네.
결혼 운이 들어왔을 때 결혼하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아니면 그때 결혼을 할 수 있다 이런 건가요?
그때 이제 인연이 되어서 이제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인데, 그때 이제 물론 이제 그 각각의 개인마다 이제 사주는 이제 봐야 알겠지만은 대체적으로 이제 결혼 운이 들어오면 결혼은 해요.
네.
결혼, 예, 하더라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올해 임인년에 결혼운이 좋다 하는 그런 운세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결혼문이 열렸다 하는 그런 나이를 좀 뽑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너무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나. <laughs> 올해 결혼 운이 그래도 열려있다. 지금 이제 그렇게 보여지는 나이로는 28세, 29세 분들이시고요. 28세, 29세면 그냥 딱 적당한 나이인데 요즘에는 워낙 이제 결혼이 늦다 보니까 조금 20대 결혼을 한다 그러면 조금 빠른 편에도 속해요. 빠른 편에도 속하는데 28세, 29세 분들은 작년부터 결혼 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28세 기준으로 보면 지금 27세부터 30세까지 결혼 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정을 꾸리는 이제 그런 운. 그래서 올해 내년까지 이제 결혼 운이 있어서 이때 이제 결혼을 하시면 좋고, 그리고 이제 특히나 올해 이제 28세 되시는 분들 결혼을 하시는데, 상대방을 조금 이제 살펴보라 그러시네. 28세 분들. 상대방을 조금 세심하게 좀 살펴봐야 한다고 그래요. 28세 분들 이제 결혼을 하기는 하는데, 그렇지, 조금 상대방을 좀 잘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28세 분들 올해 결혼을 하시면, 애기도 많이 낳네. 2세 소식도 빨리 옵니다. 28세 분들. 그러니까 28세 분들 뭐 남자분들이 됐든 여자분들이 됐든 일단 결혼을 하실 때 연애 기간이 길다 해도 그래도 결혼이라는 거를 생각을 오래 하신다면 한번 상대방에 대한 거를 꼼꼼하게 한번은 봐라. 지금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29세 되시는 분들 이제 올해 9수인데 그래도 결혼 운은 열려 있어요. 29세 되시는 분들. 그래서 29세 되시는 분들 올해 이제 결혼 운이 열려 있어서 올해 결혼을 하시면 조금 많이 조금 참고 사셔야 돼요. 29세 분들. 그래야지 결혼 생활을 그래도 잘 유지를 할 수 있다 그래요. 29세 분들 이제 본인들이 그러니까 서로 잘 맞춰야 되는 거기 때문에 29세 분들, 특히나 29세 분들은 서로 조심을 하고 서로 이제 상대방한테 상처 주는 말, 이런 것들만 조금 조심을 하시면 29세 분들은 그래도 무난하다 그래요. 그리고 41세 되시는 분들은 이제 굉장히 이제 늦은 결혼이죠. 41세 되시는 분들. 그래도 이제는 가정을 꾸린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뭐 일하다 보니까 뭐 시기를 놓쳐서 아니면 뭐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이제 이렇게 시기가 지나신 분들인데 41세 분들 올해 좋은 소식 있습니다. 그리고 41세 분들 올해 결혼하실 때 그냥 이 여자다 싶으면 아니면 이 남자다 싶으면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이게 41세 분들은 눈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결혼이 늦어지는 지금 상황인데 그런 거 보지 마시고 그냥 아, 이 사람이 그냥 편하고 좋다 하시면 괜찮아요. 41세 분들. 그러면 그래도 무난해요. 근데 조건 따지고 뭐 따지고 뭐 따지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결혼 생활이 아주 쭉 피곤해지니까 그런 것보다는 그냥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참 이런 면이 좋다, 아니면 이래서 좋다, 아니면 편안하다 하시면 41세 분들은 그냥 그렇게 그냥 편한 사람, 편하신 분으로 이렇게 만나서 결혼을 하시는 게 그래도 남은 인생 그래도 두 분이서 그래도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어요. 41세 분들. 그래서 41세 분들 그동안에 뭐 노처년에 노총각이네 이제 많이 별로 안 좋은 얘기들을 들으셨을 텐데 올해는 좀 결혼에 꼬링을 좀 하십시오. 41세 분들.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41세 분들 힘내십시오. <laughs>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